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일 회 인간공학기사 실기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를 봅니다. 바네스의 동작경제 원칙이 있다. 그죠? 동작경제 원칙은 우리가 세 가지가 있었죠. 뭐가 있었냐면 신체 사용에 관한 원칙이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작업장 배치에 관한 원칙이 있었고, 세 번째는 어, 공구 및 설비 디자인에 관한 원칙, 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선 세 가지 타이틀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고, 각각에 대해서 한 다섯 가지 정도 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다. 그죠? 여기서는 이제 그 중에서 작업장 배치에 관한 원칙 다섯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어, 작업장 배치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는 모든 공구와 재료는 지정된 위치, 알죠? 지정된 위치, 배치를 나타내는 거죠. 배치를 나타냅니다. 지정된 위치에 있도록 한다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공구와 재료는 뭐 공구 재료가 많이 나옵니다. 어, 작업이 용이하도록 작업자의 주위에, 알죠? 작업자의 주위에 있어야 한다. 그리고 가능하면 낙하시키는 방법을 이용하여야 한다. 뭐 예를 들어서 조립 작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손으로 조립하고 나서 이 제품을 놓으면 다음 작업대까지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알죠? 그래서 어, 낙하시키는 방법을 이용하여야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공구 및 재료는 동작에 가장 어, 편리한 순서로 배치하여야 한다. 그리고 채광 및 조명장치를 잘 하여야 한다. 뭐 이렇게 해서 한 다섯 가지 정도 여러분들이 작성할 수 있도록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양립성의 종류 세 가지와 어, 각각 종류에 대한 예시를 한 가지씩 쓰시오, 이렇게 돼 있다. 그죠? 그러면 양립성이 뭐다라는 것 알고 계셔야 되죠. 우선은 양립성은 우리가 공간 양립성이 있고, 그리고 개념 양립성이 있고, 운동 양립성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있다라는 것 타이틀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 종류 세 가지 적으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예시를 한 가지씩 쓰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어, 공간 같은 경우에는 가스레인지, 여러분들은 이제 집에 가면 어, 가스레인지 있잖아요. 그죠? 그 가스레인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스레인지에 오른쪽 조리대는 오른쪽 조절 장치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왼쪽 조절 장치는 우리가 조리대는 왼쪽 조절 장치하고 관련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개념과 관련되어 있는 양립성이 있다. 그죠? 개념 양립성 같은 경우에는 어, 빨간색은 우리가 온수, 그리고 파란색은 냉수, 뭐 정수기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때에 따라서는 이제 흰색은 우리가 뭐 식초, 검정색은 간장, 뭐 이런 것들도 괜찮을 것 같다. 그죠? 뭐 그런 것들, 이걸 개념 양립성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운동 양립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하고 관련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조정장치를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어, 표시장치도 우측으로, 시계 방향으로, 그죠? 우측으로 우리가 이동하는 이걸 운동 양립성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제를 봅니다. 다음은 어, 설프에 대한 문제로 A 밸브, A가 있다고 하죠. A 밸브를 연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밸브를 천천히 잠근다를 동시에 실시했을 때 성공. 성공이라는 거는 A 밸브를 열고 난 뒤에 그리고, 그리고가 되겠죠. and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B 밸브를 천천히 잠글 때 우리가 성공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확률을 계산하시오 이렇게 돼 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우리가 A 밸브를 우리가 천천히 어, 밸브를 연다라고 했을 때 그 확률이 얼마냐면 영 점 팔오입니다. 이걸 열고 그리고 따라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B 같은 경우에 밸브를 천천히 잠근는 요걸 성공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 A도 성공을 해야 되고 그리고 B도 성공을 했을 때 우리가 성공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확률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곱해주면 되겠죠. A를 성공하고 성공할 확률이 얼마냐면 영 점 팔오라고 돼 있잖아. 그죠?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이기 때문에 곱하기로 들어갑니다. 그죠? 그리고 B 밸브를 천천히 잠그니까 B를 우리가 성공할 확률은 얼마? 영 점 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걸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될 것 같다. 그죠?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영 점 육 이렇게 해서 어, 퍼센트로 나타내면 우리가 육십 퍼센트가 될 것이고, 뭐 일을 기준으로 하면 이제 영 점 육 이렇게 작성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점멸 융합 주파수가 있다. 그죠? 에프에프에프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설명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점멸 융합 주파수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점멸하는, 알죠? 융합 주파수를 이야기를 합니다. 점멸 융합 주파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어, 측정을 하느냐면, 이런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눈을 이렇게 대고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저기 보면 이제 그 안경에 보면 저 안에 점이 깜빡깜빡 깜빡거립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가 정신이 말짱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이 깜빡거림이 조금 빨리 하더라도 깜빡거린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근데 내가 어제 굉장히 피곤한 일이 있었다. 잠도 못 잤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걸 깜빡깜빡 깜빡거린다 하더라도 내가 피곤하다 보니까 이게 깜빡거리는 게 아니고 상점으로 계속 켜져 있는 점으로 인식을 하겠죠. 알죠? 이걸 가지고 이제 측정하는 걸 우리가 점멸융합 주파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풀이해 보시게 되면 빛을 일정한 속도로 점멸시킨다. 그죠? 점멸. 깜빡깜빡 이렇게 점멸시키면 깜빡거려 보이나 점멸의 속도를 빨리 하게 되면, 점멸 속도 빨리 하게 되면 이게 깜빡거리는 게 아니고 상점으로 보이겠지. 그죠? 항상 켜져 있는. 그래서 연속된 광으로 보이는 현상, 이걸 가지고 우리가 점멸융합 주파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설명하시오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 정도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거고, 조금 여유가 된다라면 밑에 것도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필요시에는 주파수 값이 내려갑니다. 알죠? 필요할 때에는 어, 중추신경계의 정신피로의 척도로 우리가 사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멸하는 뭐 그걸 가지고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다. 그렇게 해서 어, 빛을 일정한 속도로 점멸시키면 깜빡거려 보이나 점멸의 속도를 빨리 하면 연속된 광으로 보이는 현상을 우리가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보면 보기를 보고 알맞은 기호를 쓰시오 이렇게 돼 있다. 그죠? 보니까 이제 남성 구십오 퍼센타일, 그리고 여성 오, 어, 남성 오 퍼센타일, 그리고 여성 구십오 퍼센타일, 그리고 여성 오 퍼센타일, 그리고 평균 오십 퍼센타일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조절식으로 한다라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조절식으로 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어, 낮은 쪽을 기준으로 해서 설계를 하게 되면, 또 낮은 쪽으로 하게 되면 나머지, 보통 이제 조절식으로 한다라는 거는 모든 사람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러면 요 지점 낮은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설계를 하게 되면 그보다 큰 높은 사람들이 구십오 퍼센트, 그럼 요게 오 퍼센트가 되겠지, 그죠? 오 퍼센트 요 지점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큰 사람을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큰 사람 같은 경우에는 큰 쪽에 있겠죠. 큰 쪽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설계를 하면 낮은 사람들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요때도 우리가 요 부분이 오 퍼센트고, 보통은 이제 퍼센타일이라는 거는 이 왼쪽에서 왼쪽에서 우측으로 가면서 따집니다. 그러면 퍼센타일이라는 거는 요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이것보다 낮은 여기에서는 요게 오 퍼센트니까 구십오 퍼센트 요걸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죠? 그러면 낮은 쪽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누구? 여성을 기준으로 해서 설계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어, 보통 이제 여성들이 조금 신체가 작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기준으로 낮은 부분을 설계를 하게 되면 이것보다 큰 사람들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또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신체 치수가 크기 때문에 남성들의 큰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설계를 하게 되면 그보다 낮은 어떤 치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조절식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면 조절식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니까 낮은 값부터 높은 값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낮은 값이라는 거는 여성의 오 퍼센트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리얼이 될 것이고, 그리고 위쪽은 큰 값을 얘기를 하는 거니까 남성의, 요건 남성이죠. 남성의 우리가 구십오 퍼센트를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남성의 구십오 퍼센트니까 기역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극소, 어, 우리가 극단치가 있고 극대 극단치가 있다. 그죠? 극최소 같은 경우에는 또 최대가 있는데, 최소 같은 경우에는 낮은 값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설계를 하니까 이것보다 큰 치수들은 전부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그죠? 그러면 최소 극단치를 기준으로 설계를 한다라는 거는 여성의 오 퍼센트니까 요거는 리얼이 될 것 같네. 그죠? 리얼이 될 것이고, 또 최대 극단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큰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설계를 하는 거니까 남성의 구십오 퍼센트가 되겠다. 그죠? 그러면 요거는 기역이 될 것이고, 어, 우리가 조절식도 안 되고 극단치 설계도 안 돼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평균치 설계를 하게 된다. 그죠? 평균치 설계. 평균치 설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오십 퍼센트, 이게 평균이죠. 가운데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때는 미음 이렇게 작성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는 칠십일 센티미터 기준일 때 정상 조명에서의 눈금 우리가 식별 길이는 일 점 삼 맞는 얘기죠. 일 점 삼입니다. 낮은 조명에서의 눈금 식별 길이는 일 점 팔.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는 거죠. 정상 조명일 때는 칠십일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일 점 삼 밀리미터고 낮은 조명에서는 일 점 팔. 요거는 기억을 조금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낮은 조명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낮은 조명이니까 요거는 뭐하고 일 점 팔하고 관련돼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다. 그죠? 오 미터 거리에서 오 미터로 돼 있는 거죠. 거리의 눈금 식별 길이를 구하시오. 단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쓰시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셋째 자리까지 구하라 라는 얘기가 될 것 같다. 그죠? 요거는 이제 비율로 구해줍니다. 알죠? 비율로. 그러면 봤을 때 칠십일 센티미터죠. 칠십일일 때 얼마가 되는 거죠? 우리가 낮은 조명이라 그랬으니까 여기서는 일 점 팔이 되는 거죠.
이꼬르 그러면 오 미터니까 이거 센티미터 기준이니까 이것도 센티미터로 바꿔야 되겠죠. 그러면 오 미터 같은 경우에는 백 센티미터가 일 미터니까 이거 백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오백이 되겠네요. 그죠? 오백일 때는 X냐 요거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계산하는 거는 요렇게 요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일 점 팔 곱하기 오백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칠십일 엑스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X는 이쪽으로 칠십일을 넘기면 되겠죠. 일 점 팔 곱하기 오백 나누기 칠십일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구하면 여기 얼마가 나오냐면 어, 십이 점, 십이 점 육칠육이 나올 겁니다. 육칠육. 어, 단위를 적어야 되는데 단위는 그러면 뭐가 되는 거죠? 여기서 칠십일 센티미터일 때 일 점 팔 밀리미터였고 오백 센티미터일 때 몇 밀리미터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단위는 어떻게 된다? 미리 단위가 된다라는 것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성해 주면 될 것 같다. 그죠? 일곱 번째 문제는 다음의 설계 원칙을 설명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우선 첫 번째 보면 foolproof가 있고 fail-safe가 있고 tamper-proof가 있다. 그죠? 어, 요 중에서 이제 foolproof나 fail-safe 같은 경우에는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Fool이라는 거는 바보를 얘기하는 거죠. 바보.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사람하고 관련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fail-safe라는 거는 fail, 실패했는 거지. 알죠? 실패도 safe, 안전하게 해주는 걸 우리가 fail-safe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래서 우선 foolproof, 사람하고 관련돼 있다 그랬잖아. 그죠? 인간이 실수를 범해도, 인간이 실수를 범해도 재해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걸 우리가 foolproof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fail-safe는 부품의 고장이 생겨도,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죠. 부품의 고장이 생겨도 재해로 이어지지 않도록 한다라는 걸 우리가 fail-safe. 그러면 어떤 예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foolproof 같은 경우에는 사람과 관련되어 있는 거잖아. 그죠? 여러분들이 타고 있는 우리가 자동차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동차. 어, 우리가 자동차 같은 경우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어, 자동차를 주차할 적에는 이제 파킹에 놓고 이렇게 주차를 하게 돼 있죠. 그래서 또 갈 적에는 이제 시동을 걸고 하는데, 어, 때에 따라서는 이제 우리가 드라이브에 놓, 놓여 있는 경우도 있겠죠. 뭐 밀거나 이렇게 해야 될 때 이제 드라이브에 이렇게 놓게 되는데, 그러면 이게 자동차가 파킹에 놓여 있지 않고 기어가 드라이브에 놓여 있을 때 시동을 겁니다. 시동 걸립니까?
그래서 시동 걸리는가요? 해보셨습니까? 혹은 어, 우리가 R로 나, 놓여져 있을 때 이때 시동을 걸면 과연 걸릴까? 시동 안 걸립니다. 알겠죠? 왜 그러냐면 이거는 우리가 뭐 드라이브나 아니면 D라든지 R이라든지 여기에서 이 기어가 걸린 상태에서 시동을 걸게 되면 앞으로 치고 나가거나 뒤로 빠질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사고가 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전에 이제 우리가 뭐 오토가 아니고 이 수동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일 단, 이 단 이렇게 놓여진 상태에서 시동을 걸게 되면 차가 퍽 이렇게 해서 힘을 받아가 못 나가다 보니까 시동이 꺼져버리는, 어떻게든 뭐 걸리는 형태가 되긴 되는데, 지금 오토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브나 R에 놓여 있으면 기어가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알죠? 위험하잖아. 그죠? 애들이 또 잘못해서 시동을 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 시동이라는 거는 파킹이나 뭐 아마 중립에서도 시동이 걸리기는 할 겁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파킹해 놓고 우리가 시동을 거는 게 일반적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다. 그죠? 그게 어떻게 보면 뭐 foolproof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페일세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품에 고장이 생겨도 재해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요거는 우리가 각 가정에 있는 퓨즈 생각하시면 돼요. 외부에서 전기가 들어와서 각 가정에 우리가 공급을 해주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뭐 우리가 전기가 들어왔을 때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냉장고도 있고 세탁기도 있고 티비도 있고 쭉 연결돼서 이제 하게 되는데, 이게 일정한 전기가 들어와야 되는데 만약에 과부하가 걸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많은 전기가 들어오면 냉장고가 폭발할 수도 있겠지. 그렇게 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흔히 얘기하는 두꺼비 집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기에는 퓨즈가 있습니다. 퓨즈. 퓨즈가 있어서 만약에 외부에서 과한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잘려버리는 거지. 이랬죠? 그래서 가정으로 들어오지 못도록, 못 들어오게 하는. 그래서 이제 어 전자기기나 이런 것들이 안전하게 되겠지. 그죠? 그걸 우리가 뭐 페일세이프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tamper proof라는 거는 뭐냐면 사용자가 임의로 안전장치를 제거하는 경우가 있겠죠. 제거할 경우 작동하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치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작업자들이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안전장치를 두는 거죠. 근데 이 안전장치가 이 작업 효율이나 이런 것들을 떨어뜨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죠? 또 일을 하는데 또 불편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작업자들이 알면서도 이 안전장치를 떼어내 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만약에 안전장치를 떼어내 버리게 되면 거기에 작동하지 않도록 하는, 이걸 가지고 우리가 tamper proof라고 이야기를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다. 그죠? 세 가지 모두 여러분들이 적을 수 있도록 간단하게 준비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